옆으로 던진다고 해서 팔이 내려오는 게 아니라 고개만 더 내려둬주면 날라오는 점을 하나로 만들지 말고 미리 쭉쭉쭉쭉 오는 거를 테니스 라켓으로 탁 만드는 거야.
시작! 아이고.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열광과 레전드 분들의 열혈한 참여로 야구의 신 The Legend, 신한은행 덕분에 저희가 많은 레전드 분들을 모셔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 진짜 특별해요. 힌트를 드리자면은 내야수 딱 딱. 이제 스트레칭을 간단하게 할 건데 저희가 좀 궁금한 거는 프로들은 스트레칭 어떤 걸 좀 중요시하고
네. 근데 저도 이제 앞에서 시키는 것만 해가지고. <laughs>
다 풀리셨죠 사실?
어, 다 풀렸어요. 네.
한 번만 딱 뛰었다 바로 와서 캐치볼 그럼 들어갈까요?
지금 해도 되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캐치볼 들어가겠습니다.
오.
와 진짜
사실 얼마 만에 지금 하시는 거예요?
저 그때 시리즈 때 캐치볼 하고 나서 야구 용품 자체를 잡질 않았어요.
컨디션은 좀 어떠신가요?
잡질 않았다니까요. <laughs> 나와주세요. 캐치볼 해야 되니까. <laughs> 아우.
야수, 내야수 캐치볼 보여드리는 건 진짜 좀 처음 아닙니까?
오, 빠. 야, 저 야구했었네, 갖고 진짜.
아니 저도 아무래도 내야수 선배님이다 보니까 좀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코치님 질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크, 응, 응.
보통 요새 보니까 야수들 할 때 옆으로 던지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던데 옆으로 던지는 거와 위로 던지는 거와 크게 차이가 좀 있나요?
차이는 있죠. 이게 짧은 거리를 잡아서 위로 던지려 그러면 각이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잘못 오해하고 있는 게 옆으로 던진다고 해서 팔이 내려오는 게 아니라 고개만 딱 가주면 자연스럽게 팔이 내려와 있거든. 팔이 내려와 있거든. 항상 공은 귀 옆에서. 내야수의 캐치볼은 되게 심플하게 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차피 야구는 잘 잡고 잘 아웃을 시켜야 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거에서 조금 더 정확하게만 할 수 있는.
느낌 어떠세요? 오랜만에 하시는 게.
아우, 제 어깨가 다 뭉친 것 같아. 아우. <laughs> 아우.
오케이.
와, 몸 잘 만들었다. <laughs> 빠꼬씨, 사이드로 던질 수 있어요?
네. 네.
해봐요, 한번.
사이드.
응. 봐봐. 사이드로 던지니까 벌써부터 이렇게 가잖아, 이렇게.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가야 된다니까. 이렇게 가야 된다니까. 항상 공은 귀 옆에서.
어이. 오케이.
그렇지. 와, 야구 진짜 천재네. <laughs> 빨리 들어와, 이제. <laughs>
바운드를 맞히는 데 있어서 핸들링이 좀 중요하잖아요.
글럽이 없다 생각하고 손목에 힘을 빼고 손바닥으로 잡는다 생각하면 돼요. 글러브로 잡으려고 그러면 이게 약간 끝에 걸리면서 놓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음.
어.
야, 이거 되게 오랜만에 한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공이 날라올 때 공 이쪽 밑부분을 보려고 노력을 해요.
네. 아.
오른쪽으로 보려고 그러면 꼭 딱 치면 이렇게 와야 돼.
하이. 고!
이렇게 와야 돼.
아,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밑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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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 약간 앵글을 오른쪽으로 앵글을 걸어야 되는데, 앵글, 앵글, 자, 앵글, 앵글,
네. 아! 바로 한번 일루 가볼까요, 일루?
앵글 잡고 살짝 내려줘도
선배님은 지금 그 슬라이딩 해가지고 딱 던졌다고!
죄송합니다!
오천 개 받을 준비해, 오늘!
더블!
더블, 더블! 에이!
왼쪽이 앞으로 탁 토스! 토스.
어이!
어. 가까운 거는 해서 바로 무릎 꿇고, 먼 거는 해서 스텝으로 저는 가져가고.
네. 좀 먼 거는 돌아서. 아.
어.
그러면 이거는 자꾸 던질 때.
밑으로 던져 생각하지 말고 고개만 내려주면 되는 거야.
네.
고개만 내려주고 더 똑같이 던지면 돼. 고개만, 어, 어, 고개만. 어.
아.
이 방송이 약간 잘못됐어 이거. 게스트보다 잘하면 어떡하냐고.
아, 한번. 사 육 사, 육 사, 사 상관없이.
아! 에, 어, 토스! 아차! 예!
펑고 칠만 나네, 이거 펑고 칠만 나.
선배님이 정확하게 던져주시겠구나. 나는 이제 감을 잡고 오니까 이게 진짜.
아, 잘한다 확실하게. 야구했던 사람이라.
지금부터 정근우 코치님의 이제 빠따에 대한 좀 팁을 들어볼 건데, 사실 프로 선수 치고 체구가 조금 작으신 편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대단한 기록을 내셨잖아요. 약간 방망이 칠 때 <laughs> 어, 왜,
네네.
아니야, 지금 형이 옆에서 얘기하시는데, 선배님.
왜, 표정 왜 그러시죠? 네. <laughs> 기록을 내셨잖아요. 그런 빠따 칠 때 보통 보, 루틴이 좀 있나요? 어떤?
저는 약간 처음에 시작할 때 티배팅을 치더라도 몸풀 때도 예전에는 약간 이렇게 스윙했다 그러면 지금은 약간 좀, 예.
네. 네. 아, 아예 이쪽으로 쳐버리시는구나.
아, 아니, 그, 저, 저쪽으로
근데 치고 나서 중심이 너무 아예 앞쪽에 이렇게 해버리시네요.
나의 힘을 뒤에다 남겨줄 필요가 없으니까.
아.
아, 다 풀렸어요. 이제 갑시다.
아, 다 그렇습니까?
예.
와, 저는 진짜 빠따 치는 것도 너무 궁금했어요. 아, 볼까요? 아,
어, 맞기는 맞네, 그래도.
오, 잘 치신다.
어, 어, 지금 완전, 완전 몸쪽이었는데, 센터로.
아,
음.
코치님, 근데 그 오늘 홈런 치셔야지 그만 칠 수 있으시거든요.
아, 진짜로요?
<laughs>
그럼 또 참나. 나 승엽이 형 보니까 알루미늄을 치던데?
와. 여러분, 뭐 오늘 뭐 짤 없습니다. 홈런 하나 치면 마무리하겠습니다. 빠따.
Yes. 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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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이, 야!
어이! 갔다! 아!
아, 참, 이거 오랜만에 치니까 이거 안 가네.
아, 나이스, 나이스, 안타.
이루타! 끝내기 안타!
<laughs> 아, 빠, 배팅이 독특하게.
아니,
대한민국 최고 끝내기 안타! <laughs> 십육 회!
아.
그 알펫 줘봐. <laughs>
상단, 상단, 자중간.
근데 사실 저희가 홈런 미션은 아닌데.
아, 뭐야, 이거.
자, 지금부터 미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혹시 뭐일 것 같아요?
아, 나 이거 듣기만 들어. 약간 불안한데, 지금. <laughs> 미안하지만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저 거의 뭐, 스프링 캠프 왔네. <laughs>
이거는 빵떡 글러브라고 해가지고 잡히지 않은 글러브입니다.
이거 왜 들고 왔어?
이걸로 잡으셔야 됩니다.
이걸로 잡으셔야 됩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생각보다 팍팍 튀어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튀게 생겼잖아요, 이거. 아, 한 번에 바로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국가대표 십 년 동안 한 이루수 아니겠습니까?
지금부터 볼홈 다섯 개 스타트! Let's go!
하! 갑시다! 하이! 하나!
에이!
오케이! 하나는 안전하게.
에이, 하나!
오케이, 하나는 안전하게 가야지. 하나는 안전하게 가야지.
완전한 안타는 빼드리겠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다이빙 하는 얘긴데?
죄송합니다.
내가 잘못 던진 거야, 내가 잘못 던진 거.
자, 처음부터 다시. Hey, let's go!
에, 화이팅 한번 가자!
오케이.
아이고, 어깨야!
헤이! 하나.
나이스, 나이스.
아니, 펑고 기술이 장난 아닌데?
<laughs> 자, 네 개.
맛있겠지? 맛있겠지? 오!
제가 공을 너무 오랜만에 던지다 보니까 아직까지 어깨가
이게 모든 분들 야신자들 많이 와서 기본적으로 스타트할 때 밑밥을 살만하게.
참고로 제가 어깨 수술로 인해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셋! 두 개!
볼 허스트 가봅시다, 볼 허스트!
보너스까지 가보자!
앞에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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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이렇게! 이게 플레이입니다. 이게. 상대방이 실수해도 커버해주는, 아, 빡 관건했습니다.
마지막 하나!
하이! 와, 나이스 캐치! 와!
일 단계 클리어!
믿었어요. <laughs>
여기는 또 저희가 준비한 핸디캡이 있기 때문에 걱정이 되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볼 허스트 다섯 개. Let's get it.
최대한 집중해서 한번 잡, 잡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에이, 멀었어! 에이! 야!
한 개 성공!
와! 와!
두 개 성공!
해봐! 아, go, no problem! Come on!
이제 능력이 나오는 겁니다, 이제. 와! 와!
아, 내가, 내가 또 살렸어! 자, 마지막 두 개!
아.
예술 of 예술!
하나 더 가겠습니다! 라스트! 마지막 미션 볼입니다.
하이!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봤어요?
마지막에 이렇게 수비를 좀 잘했으면 일 년 더 했을 건데. <laughs>
지금부터 더블 플레이도 다섯 개 미션 스타트!
오케이, 더블 플레이! 헤이! 아! 아! 강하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도 강하게. 와! 와!
와! 빵떡입니다, 이번에.
글러브 토스 예상했죠, 이번에?
아, 예상.
빵떡입니다, 빵떡!
빵점!
와우. 와우. 와.
빵동 하나 더! <laughs> 마지막. 와, 여기서 에라 하면은 힘들거든요, 진짜. 자, 마지막!
야! 그냥 바로 놓으시.
아니, 이거는 감정이 섞인 거야. 너 일단 받아봐봐, 일단. <laughs>
코치에서는 지금 자꾸 던지셨을 텐데.
몇 년 전이야, 그게 지금!
아, 너무 좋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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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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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씨! 와!
와! 마지막 남은 거는 플라이를 잡고 뛰어 들어오면서 러닝 슬로우로 정확히 일루에 성공하는 겁니다. 진짜 쉽지 않거든요, 이게.
멀리 불러놓고 지금 너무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러닝 슬로우, 러닝 슬로우.
아, 아, 미션 성공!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